국내 최대 거래소 이 업비트로요, 밀크 보도록 할 텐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밀크 같은 경우 제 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히 이 부분에 이 저점 라인에 진입하셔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 이후에 최소 40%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게끔 안내 다 도와드렸고요. 지금 다시 한번 밀크가 추가적인 상승을 하려고 지금 굉장히 좋은 신호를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금 이렇게 영상 업로드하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다음 상승장과 급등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이러한 상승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 업로드하고 있고요. 작년 1월부터 시작된 비트코인 상승으로 인해서 이 밀크만 단순 계산으로 저점과 고점 대비 약 200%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와 작년부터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은요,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을 지금까지 기록하시고 현 하락장 속인 상황에서도 매일같이 10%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그러한 코인들로 하여금 다음 상승장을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해보시겠다고 코인 하셨던 분들 열의 아홉은 지금 현재 손해보시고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. 자, 여러분, 이 코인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어느 시장이든 간에 정말 그 어떤 투자 상품보다 짧은 시간 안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. 그 말인 즉슨 반대로 정말 짧은 시간 안에 내 투자금을 모두 다 이룰 수 있는 또 시장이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진입하신다라고 하시면 절대 돈을 벌 수 없고요. 고래 및 세력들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절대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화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다음 상승장 저희와 함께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 밀크 역시 이제 조만간 다시금 반등에 성공을 해줄 것이고요. 여러 알트에 상폐 이슈가 생기겠지만 위기는 기회이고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듯이 작년부터 보여준 이 상승장이 지금 하락장으로 완전히 끝났다라고 볼 수 없고요. 지금 현재 상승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 고점들을 뚫을 수 있는 상황까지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이고요. 그에 준하는 상승이 아무리 못해도 최소 전 고점, 그러니까 700원 부근까지는 올해 안으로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시장이 오히려 저점 진입하기 너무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. 단돈 1원의 금전적인 요구도 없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보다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